Welcome Gregory to the world. 그레고리가 세상에 온 걸 환영해. Taking Gregory home from the hospital. 그레고리를 병원에서 집으로 데려옴. Gregory's sixth birthday party. 그레고리의 여섯 번째 생일 파티. Gregory's first day of middle school. 그레고리의 중학교의 첫날. I've learned that photo albums aren't an accurate records of what happens in your life anyway. 저는 알게 되었어요. 현재 완료가 맞죠? 무엇을 알게 됐냐? 접속사 that. 어, photo albums, 사진첩이요. Accurate, 정확하진 않다라고요. 정확한 record, 정확한 기록은 아니라는 것을요. Anyway, 어쨌든 당신의 삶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 왜 그레고리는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Last year, when we were at the beach, Mom bought a bunch of fancy seashells at a gift shop, and later on I saw her bury them in the sand for Manny to discover. 작년에 우리가 해변에 있었을 때요. 엄마는 사셨어요. 다수의 많은 fancy 화려한 seashells 조개 껍질을요. 선물 가게에서 사셨고 later on 이후에 저는 보았어요. 엄마가 bury 묻는 걸요. 그것들을 바로 조개 껍질들이 되겠죠. In the sand 모래 속에 묻는 걸 봤어요. 매니가, 자, 동생이죠. 매니가 to discover, 자, 이 부분을 이렇게 강조한 이유는 매니가 발견하도록 어, 모래 속에 묻는 걸 보았대요. 자, 우연히 발견한 것처럼 설정을 한 거죠. 엄마가 일부러 어, 조개 껍질을 모래 속에다가 묻고 매니가 우연히 발견한 것처럼 가정 설정을 한 거예요. 자, 이 표현은 바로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어, 그레고리가 사진을 보고 기억하는 게 진짜가 아니라 엄마가 연출된 것일 수 있다라는 거죠. 엄마로 인해서 연출된 표현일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기억이 아닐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서 문법적인 표현 하나 더 본다면, 자, later 뒤에 이렇게 on이 붙은 이유는요. later보다 좀 더 부드럽게 시간이 흐르는 느낌을 줄 때 이렇게 on을 사용을 하고요. 또한 so라고 하는 건 지각동사이죠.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어, 이 bury는 지금 동사의 원형으로 왔어요. 이 자리는 문장의 오형식의 목적 보어 자리인데요. 지각동사가 어, 오면은 이렇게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이 오거나 진행을 강조하기 위해 현재 분사가 오기도 하죠. 자, 이 부분은 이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이 bury가 동사의 원형으로서 온 거예요. 자, 다음 to discover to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이 붙어 있는데요. For Manny가 와 있죠. 이것은 이 to 부정사의 to discover 하는 이 행위의 주체가 어, 바로 앞에 있는 Manny예요. 어, 이럴 경우에는 의미상의 주어로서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서 for 플러스 목적격을 사용을 해요. 자, 다시 한번 어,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Welcome Gregory to the world. 그레고리가 세상에 온 걸 환영해. Taking Gregory home from the hospital. 그레고리를 어, 병원에서 집으로 데려옴. Gregory's sixth birthday party. 그레고리의 여섯 번째 생일 파티. Gregory's first day of middle school. 그레고리의 중학교의 첫날. I've learned that photo albums aren't an accurate record of what happens in your life anyway. 저는 알게 되었어요. 사진첩이 어쨌든 당신의 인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아님을요. Last year when we were at the beach, Mom bought a bunch of fancy seashells at a gift shop. 작년에 우리가 해변에 있었을 때요. 엄마는 사셨어요. 많은 화려한 조개 껍질을 선물 가게에서요. And later on I saw her bury them in the sand for Manny to discover. 그리고 이후에 저는 엄마가 그것들을 모래 속에 묻는 걸 보았어요. 매니가 어, 찾을 수 있도록요. 발견할 수 있도록요.